나무! 아니, 어디 이렇게
어디로 가?
속이 너무.
초흥분 상태다. 야, 니 엄마 최고다, 야.
야, 어? 아,
어이구, 떨어졌다. 어, 뭐야.
웬일이야? 왜 안 먹어?
어, 먹어.
웬일이야?
나무야, 지금 얘 때, 토끼 때문에 정신이 다 팔려 있어.
토끼 때문에 정신이 팔렸나 봐. 안 먹나 봐. 안 먹는데. 토끼도.
<laughs>
나무야. 여기 토끼가 있어. 여기 화장실 아래도 통로가 있어. 토끼 아닌데?
시원한가 봐. 응? 나무야. 어머니는 토끼가 없어. 나무, 여기 봐봐. 토끼가 없어. 토끼 어디 있어?
바빴어, 바빠. 바빠, 바빠. 바빠, 바빠.
여기에 꼈었거든.
누가?
와, 나무가. 이 돌아서 이 뒤에. 기억하는 거야, 얘 지금. <laughs> 여기 껴있었어. 여기. 바로 일로 오는 거야.
여기에?
어, 여기 껴있었어.
토끼가?
나무가.
나무가?
<laughs> 토끼는 들어가고.